안녕하십니까. 이레테크에서 근무하는 최동근 차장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EMC 스캐너에 관련해서 장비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데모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장비는 실제적으로 이 구동부와 이 PCB가 시료가 되는 이 PCB를 비춰주고 있는 카메라부와 그리고 여기서 나온 신호를 받아서 분석을 해주는 수신기 파트와 이 모든 것을 컨트롤하는 소프트웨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시스템의 목적은 고객들이 PCB 상태에서 노이즈 전자파가 나오는데 그것을 이제 디버깅이나 개발 상태에서 이 전자파를 분석하고 그래서 조치할 사항을 조치하고 많이 나오는 전자파를 어떤 여러 가지 디버깅 요소로 가미를 해서 전자파를 없애는 거를 도와주는 장비이며, 간단하게 이 스캔하고자 하는 영역을 이렇게 소프트웨어에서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스캔 각 포인트마다 사이즈를 세팅한 다음에 실행을 하게 되면 이 설정된 영역에서 실제적으로 이 센서가 움직이면서 측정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측정된 데이터는 각 포인트별로 실시간으로 이 수신부 쪽에서 주파수 영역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사람이 손으로 불안정하게 위치나 어떤 불안정한 요소를 제거해서 정확한 위치에 probe가 다가감으로써 보다 정확한 데이터를 개발자나 디버깅하는 사람들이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장비입니다. 이상으로서 저희 회사가 개발한 EMC 스캐너에서 간단한 설명을 드렸고요. 보다 자세한 상황은 저희 회사 이레테크 홈페이지나 전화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응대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